매일 당근을 먹으면 예방 가능한 질병들, 당근으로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되찾는 비결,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당근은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항산화 성분은 체내 유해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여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당근을 꾸준히 섭취하면 폐암, 대장암, 백혈병, 위암, 전립선암 등의 발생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피부를 건강하고 탄력 있게 유지해주며 여드름, 주름, 피부 건조 등을 예방하여 노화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면역체계를 강화해주고 감기와 같은 감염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당근은 칼륨이 풍부합니다. 혈압이 높아지면 심장병의 위험이 커지는데 칼륨은 혈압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고혈압, 심부전, 심근경색 같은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당근은 비타민 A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A는 시력을 보호하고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시력이 약해지는 것을 방지해주며 황반변성이나 백내장 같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당근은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식이섬유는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과민성 대장 증후군, 소화불량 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매일 당근을 먹으면 예방